안녕하세요. 삼쓸신잡의 맥을 잡는 돼지 맥돼지입니다. 본인 및 지인의 결혼식 등의 행사를 방송을 통해 축하하고 싶은 사람, 가족 및 친구의 생일을 방송을 통해 축하하고 싶은 사람, 파도 파도 끝없는 미담의 주인공에게 칭찬하고 싶은 사람, 꼴보기 싫은 사람을 몰래 뒷담화하고 싶은 사람, 저희 삼쓸신잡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새로 창업하신 여러 자영업자분들의 점포 홍보, 인원이 많아 필요한 봉사활동 사이트의 근무자분들, 각종 행사 홍보 및 구인구직, 저희 삼쓸신잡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광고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는 매우 보잘것없지만 광고주와 함께 같이 커가는 삼쓸신잡이 되겠습니다. 저희 삼쓸신잡에서는 광고주 여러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여러 광고주님들 메일, 팟티, 팟빵, 유튜브 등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효과는 당연히 보장을 못 드립니다. 무료니까요.
네, 전하는 말씀하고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이 곡을 제가 특별히 선정한 이유가 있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 이게 라라랜드의 그 사운드트랙에 들어있는 곡 중에 하나인데 혹시 이 곡 아세요?
라라랜드 봤으면 알지 않을까요?
음.
거기서 되게 유명해진 곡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이 곡을 왜 골랐냐면 이게 서머 몽타주라는 곡인데 그 이제 여름에 둘이 미아하고 세바스찬이 만나서 한창 데이트를 불타게 할 때 그 데이트하는 장면들을 몽타주 형식으로 만든 거기에서 나오는 배경음인데 이 곡이 되게 둘이 데이트를 정말 애틋하게 할 때 나오는 곡이어서 오늘 또 세바스찬님하고 미아님의 사연이
맞아.
음.
들어왔기 때문에 이 곡을 골랐습니다.
되게 맥돼지님
훌륭하네요.
네.
뭔가 표정이 아련아련 막 이러는 거였어요. 약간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지요.
자신의 썸머 몽타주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눈가 촉촉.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세바스찬님의 고민이 좀 해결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럼 두 번째 사연은
아, 생각해보니까 한 줄 평을 안 했어요.
한 줄 평?
네.
아, 한 줄 평 한번 해볼까? 네.
네.
<laughs> 한 줄 평 해볼까? 갑자기 잽싸게 뭐 준비한 종이를 꺼내시네. 네. 한 줄 평을 지금 미리 준비해 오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네.
저는 그냥 보는 거예요.
네.
<laughs> 미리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한 줄 평. 제가 먼저 할까요? 제 한 줄 평은 어차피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왜 세바스찬님한테 반말하세요?
세바스찬 듣고 있나?
네, 다음.
네.
세바스찬님. 아, 근데 잡스하라고 해줘.
<laughs> 잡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남자 입장에서 어차피 여자 입장에서 100% 알 수 없습니다. 다 사람 by 사람이고 알 수 없죠.
네. 네.
근데 만남이 성사된다는 거는 호감이 있는 확률 분명히 있다는 것.
네.
한 번 더 만나라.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잡수님의 두 줄 평 잘 들었습니다. 네. 로봇님.
저는 세바스찬님보단 그 상대 여성분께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네.
자꾸 끊으라고 여자 보고.
제발 마음이 없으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화장실 갔다 와. <laughs>
<laughs> 감정이입하셨어요, 약간.
네. 다음.
저는 세바스찬님 굳이 이분 만나야 하나요?
네.
뭐 다른 소개팅 하시라고 저는 널려 있습니다, 여자.
그렇죠.
세상은 넓고 사람 많다.
네.
남자도 많고 여자도 많다.
자신감을 갖고 다른 분을 찾아보세요.
네.
오, 좋다.
알겠습니다. 오.
갈렸어 다.
네. 그러네요. 생각이 다 다르네요.
네 명 다 갈렸어.
네.
<laughs>
그러면 두 번째 저희 앞으로 온 사연 아재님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30대 미아라고 합니다. 소개팅보다는 자연스럽게 만나야지 하고 소개팅을 안 받는 여자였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보기에는 솔로여서 도와주고 싶었는지 소개팅을 자주 권하고 언제 남자친구 사귈 거냐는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냥 주말에 맛있는 밥이나 먹으라며 부담 갖지 말고 가볍게 다녀오라며요. 그렇게 큰 감흥 없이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그의 첫인상은 좋았어요. 외모도 준수하고 몸매도 운동을 많이 했는지 날씬하고 탄탄하게 보였습니다. 전에 듣기론 회사도 좋은 회사여서 모 대기업에서 높은 연봉을 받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동안 뭔가 이상한 점을 느꼈어요. 소개팅하는 내내 무슨 운동을 하는지, 얼마나 운동을 좋아하는지, 그의 인생에서 운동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에 대해 듣고 온 것처럼 느껴지는 운동 중독자인 것 같더라고요. 다른 부분들은 마음에 들었습니다만 너무 운동에만 몰입하는 것 같아서 연애에도 관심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만나서 그런 건지 몇 번 더 만나보면 다른 관심사도 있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만남을 이어가야 할까요?
네, 사연이 뭐 이렇게 좀 평범한 사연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비슷한 경험 혹시 하신 적 있어요? 뭐, 네, 그죠, 그죠.
근데 이게 꼭 운동이 아니더라도 다른 걸로 대입해 놓으면, 그러니까 나랑 내가 관심사가 아닌 거를 그 사람이 너무 빠져 있는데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뭐 누구나 다 한 번씩은 겪어봤을 상황인 것 같아요.
뭐 하나에, 네, 네. 아,
건담.
건담. <laughs> 잡수님은 건담이세요?
갑자기
아니, 아니, 제가 저 말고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 건담 좋아하는 청취자분들 다 빠져나가고 있다. <laughs> 자, 로봇님 8번의 소개팅 중에서 이런 비슷한 경험 하신 적 있는지. 뭔가 자꾸 나는 관심이 없는데 이분 계속 그쪽에 빠져서 얘기한다.
아, 근데 이거는 사실상 남자들의 관점보다는 여성분들의 관점이 더
음. 음.
아니 너무 로봇님 피해의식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렇죠?
소개팅에 대해.
8명의 여자들이 <laughs> 너무 피해를 줬다.
요새 피해자라서 아.
그러니까 마땅 안 떠올라 진짜.
아니 근데 제가 생각하는 로봇의 그 맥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은 어디에 빠져 있어도 나는 그런 거 잘 안 본다.
음. 음.
착하고 마른 것만 본다. <laughs>
<laughs> 잠깐만 말해.
아,
착하고 마른 것만 왜 보는지 궁금하신 분은 호회의 이상형 특집을 들어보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음. <laughs>
근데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도 만약에 그러니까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만약에 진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좀 컸으면은 다른 부분이 제가 관심 없는 분야도 막 이렇게 알아볼 막 물어보고 막, 아, 그럼 어떤 운동 그럼 하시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질문을 이어가고 계속 그거에 대해서 같이 뭐 다음에 한번 해보자 뭐 아니면 내가 저도 운동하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아요 이렇게 막 물어볼 텐데 그렇게 뭐 그렇게까지 호감이 없으면 그냥 이 사람 뭐야 이런 그런 느낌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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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된다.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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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사연에 대입하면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막 저 오늘은 삼두 할 거고 내일은 이제 하체 스쿼트 막 이렇게. 그래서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만약에 남자 입장에서 여성분이 그렇다면은 여성분이 마음에 들면은 거기에 관심을 더
네.
그러니까 그거 다 물어보고, 그러니까 물어볼
찾아보고 이럴 것 같아요.
아,
것 같아.
찾아보고 이럴 것 같아요.
그 얘기죠.
아, 역전되는 거네 아예.
그러니까 네, 그렇죠.
내 관심사가 아닌데.
근데 반대의 경우 만약에 여성분이 지금처럼 약간 방어적이고 수동적인데 남자가 이러면은 여기에 맞춰야 될지 말지 고민 약간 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여성분들의 의견이 더 중요하다고 말을 걸었는데 <laughs> 말이 꼬였습니다.
음. 음.
오늘 보니까 감정이 있네요.
음. <laughs> 자꾸 남녀를 이렇게 남녀를 대립시키네요.
아, 오늘 약간 감정이 개입돼. 아, 미치겠다. <laughs> 오늘 약간 감정 개입되는데 주제가. <laughs> 아,
어쨌든 정리해 보면은 그런 거네요. 그러면은 이게 운동을 너무 이제 몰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이 일단 내 호감을 못 샀는데 자꾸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취미조차도 나한테는 불호로 다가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아예 그런 경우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약간 시작도 못하게, 약간 처음부터 되게 진지충, 뭐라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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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정말 그거에만 얘기하는 분들이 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아, 이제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가 돼야 되는데 자기가 계속 음.
그러니까 저는 좀 노력을 하려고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진짜 아까처럼 뭐 계속 근육 얘기만 하고 있으면 나도 모르는 얘기인데,
그런 게 있는 거죠. 아, 오늘 날씨 좋으셨어요? 그러니까 아, 날씨 좋은데 한번 뛰러 가야죠.
음.
아, 그럼 주말에 뭐 하세요? 아,
뛰러 가야죠.
등산 <laughs> 뛰러 가야죠.
뛰러 가야죠. 자전거 타야죠.
<laughs>
그러니까 드라마 요새 뭐 보세요? 아, 드라마는 안 보고요. 뛰기만 합니다. <laughs>
여기서 근데 한 번 더 노력을 한다면 제가 이제 아 그럼 같이 뛰어갈까 어디가 좋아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 그렇죠.
아, 그렇게까지 할 수 있나요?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들면 할 수도 있죠.
네.
저 40km 뛸 건데 같이 가실래요? 그러면 어떻게?
<laughs> 아, 전 40km 안 되고 같이 뭐 비기너 아니면 같이 굳이 안 하더라도 그럼 비기너를 위한 뭔가 코스가 뭐가 있냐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지.
네. 포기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비기너는 안 돼. 비기너는 나랑 뛸 수 없어.
아니 <laughs> 늑대지랑 뛰겠다는 게 아니라 그럼 내가 시작을 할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 약간 너무 과몰입을 하면은 약간 이런 식의
그리고 되게
아,
반응이 나올 수 있는.
아재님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
음,
근데 진짜 막 이런 상태야.
음, 아, 이런 분이면?
예, 어떻게?
마음에 안 든다니까 이런 상태면 그런 얘기잖아.
아, 그런 거 아예 마음에 안 끌리나요?
어, 아, 근데 그러니까 계속 근데 물어볼 수도 있긴 하겠다고.
음.
음,
처음 만남에서는. 근데 이제 나중에 집에 가서 이제 주선자한테 무슨 이상한 애를 소개시켜줬냐? <laughs>
TV 보고 있다. 뭐 보고 있냐 그러면 이제 홈쇼핑으로 이거 보충제 살려고 막 보고 있다. 막 약간 이런 거지.
음,
아,
뭘 해도 다 그냥 <clears throat> 운동이고.
어. 근데 좋아 보일 수도 있어, 그게. 보충, 아, 진짜 운동에 빠져있구나.
제가 생각했을 때 핵심은 남자가 그 상대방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관심사를 상대방한테 두고 있는지, 예, 자기 얘기하기 바쁜지 그게 더
음. 아, 자기 얘기하기 막 이렇게 바쁜지. 그치.
그게 포인트네.
우선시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운동이고 뭐 보충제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포인트네요.
음, 그치.
운동할 수 있고 좋아할 수 있는데 그 이외의 시간에 운동에 집중을 해야지 자꾸 그거를
음, 음, 음,
음,
상대방한테 편입시키려고 그러고
음,
음,
내 취미 이건데 너는 왜 취미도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음,
음.
태도라든지 그게
1주년 기념 선물로 막 커플 아령 이런 거 사가지고
<laughs> 커플 아령
음.
나는 5kg 너는 3kg 막 이렇게 해서 주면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지.
너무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그쵸, 맞아. 나도 이렇게 관심을 보였으면 그쪽에서도 뭔가 다른 이게 나에 대한 관심이라던가 같이 뭔가 좀 풀어줘야 되는데 너무 빠져있으면.
예, 예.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이런 취미뿐만 아니라 뭔가 소개팅이나 어떤 사람을 처음 봤을 때 좀 관심 있게 보는 포인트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우선순위?
우선순위라기보다는 비율 정도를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어떤 개발 언어를 쓰는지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잡스님?
음.
언어요?
네.
언어, 몇 개의 언어를 할 수 있는지.
아, 예.
<laughs> 네.
저는 하나밖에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외모랑 성격이랑 취향 이런 게 있으면은 뭐 한 취향이 성격에 포함된다라고 쳤을 때 한 4대 6?
음,
뭐가 4고 뭐가 6이야?
음,
외모를 안 보진 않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외모 4, 성격 6 정도.
아. 아.
그러니까 5대 5부터 출발해서 내가 얼마나 성격에 더 치우쳐져 있는가를
음,
아.
생각해 보면은 한 4대 6 정도로 내가 보진 않을까?
음. 근데 그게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렇게 기준과 소개팅의 기준이 좀 약간 다르잖아요.
예.
전 다른데 약간 소개팅.
그래요?
어떻게 다르죠?
어떻게 다르죠?
근데 평상시에는 그러니까 평상시는 사실 평상시에 사람을 뭐 사귀고 이런 거에서는 진짜 서서히 알아가는 그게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외모나 다른 게 좀 안 되더라도 그 사람이 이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고 그게 이게 중요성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음,
음.
근데 소개팅에서는 그 사람이 이제 하나씩 판단하게 되는 약간 그런 거니까 그거 딱 어떻게 보면 내 취향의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평상시보다는 외모 뭐 이런 거나 성격 이런 것도 더 깐깐하게 보게 된다 그랬나?
좀 더 깐깐하게 필터링한다.
약간 그렇지
음.
제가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않을까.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소개팅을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네.
음.
기타 또 다른 어떤 과정이랑 되게 흡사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뭐예요?
면접?
잡코리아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 네.
아, 똑같죠 뭐. 맞아. 응.
제가 그래서 아까 소개팅 이력을 관리하는 앱이 있으면 어떻냐라고 생각했잖아요.
음.
그거 생각하다 보니까 잡코리아의 내 자소서 이력을 보면은 그거랑 거의 같을 것 같은 거예요.
이력서 관리하는 것처럼.
면접에 지원한 이력.
어.
음,
생각해 보시면은 자소서를 제출하고 1차 면접, 2차 면접을 거쳐서
그러네. 맞네.
음,
음.
좋은 사람인 것은 알겠고 유능한 자원인 건 알겠지만 인원이 한정되어서 모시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정말 슬프네.
라는 말과 <laughs> 아, 좋은
음.
음.
분이신 거 알겠지만 다른 분 만나세요랑 하는 거랑
네. 사실 TO가 없었습니다.
음.
네.
<laughs> 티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근데 소개팅 어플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거잖아요. 소개팅 어플.
인턴 제도
네?
네?
<laughs>
인턴 제도? 아, 썸 타고 이러면 인턴이지 뭐.
네. 아, 계약 연애 이런 거네요. 인턴은.
계약직은 2년 동안.
네.
<laughs>
며칠부로 종료 이제 정규직 전환은 이제 그때 가서 판단하겠다. 네.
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슬프네 이 얘기. 우리 웃으면서 하고 있는데
아, 왜 슬픕니까?
어, 로봇님 너무 슬퍼
슬프지?
상대방이 서로 서로를 면접관이 돼주는 거죠.
보여요. 음,
아, 그 면접에 비유하는 것 자체가 너무 슬픈 것 같아.
음.
예, 슬프죠?
면접?
네.
근데 슬프긴 하다.
<laughs> 아, 그게 근데 아까
그러니까 그래서 소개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죠, 사람들이.
그 성격 외모 얘기할 때 저 아까 좀 얘기하고 싶었던 게, 그러니까 성격이라는 게 되게 광범위한 단어잖아요. 성격이.
음, 음,
그리고 실제로 뭐 이혼 사유나 뭐 이렇게 이별 사유가 다 성격 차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음,
근데 소개팅 그 두세 번의 만남으로 성격을 파악하는 건 좀 힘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에요. 네, 성격을 파악하는 건 힘들고, 네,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 성격이 드러나는 수단이 어쨌든 말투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뭐 사고방식이라든지 그런
음, 음,
감성 정도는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감성?
예.
가지고 있는.
그렇죠.
감성의 결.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그런 거를 파악할 수 있는 거지. 성격은 이제 그 사람도 소개팅의 성격 그 자아를 가지고 그 자리에 나온 거기 때문에 원래 본 성격은 숨기고 있다는 거죠.
음, 그쵸.
이게 면접하고 똑같네.
음,
그니까 면접이랑 똑같다는 겁니다.
<laughs> 면접 그치.
음.
채용하고 봤더니 아주 병신인 거야.
음. <laughs>
<laughs> 관심사원인 거예요.
다 그렇잖아. 그렇지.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소개팅 같은 거 주선할 때, 주선?
네.
이렇게 물어볼 때 친구한테 꼭 물어보는 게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한 가지 얘기하라고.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 좋아 이렇게 뭐 물어보잖아. 그냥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한 가지와 뭐 그런 걸 물어봐요.
어. 진짜 면접 같다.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뭔가 뭐 누구 소개팅 시켜달라고 막 하면은 그럼 너는 누구 어떤 어떤 점이 좋냐.
어. 음.
그러면 너무 이제 막 길어지니까 주선을
아, 주선을 시켜줄 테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키는 180 넘어야 돼.
음.
난 절대 포기 못해.
그러니까 무조건 그런 식으로 그런 거 그런 얘기하면
뭐가 많아요? 그런 얘기하면. 음.
키도 많은 것 같아. 키 많은 것 같아.
키.
키.
키 중요해요.
키. 전 비율이 중요해요. 어떤 절대적인 수치를 넘으면
네.
두둔.
절대적인 수치를 넘으면 비율이 중요하다.
비율이 중요하다.
절대적인 수치와 비율은 굳이 안 물어보겠습니다.
비율은 얘기할 수 있어. 저보다 <laughs> 크면 되죠.
정해인 비율.
170, 160 후반?
160 후반 이상 5cm.
저보다 5cm는 컸으면 좋겠어요.
160 후반이요?
네.
제가 구두 이런 거 안 신으니까.
하지만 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생각보다 170 초반 대부분 다 그렇던데? <laughs> 남자분들이.
로봇님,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한 가지 뭡니까?
네. 아, 연애할 때요?
네. 아니 뭐 소개팅 주선 받고 싶은데 나는 그 사람 꼭 이랬으면 좋겠어.
아, 주선 받을 때.
이런 사람 찾아줘. 이런 거.
그때도 말했듯이 <laughs>
네.
마르고 착한 여자?
자, 그러면은 이상형 월드컵 마른 여자 착한 여자 하나 둘 셋.
소개팅은 마른 여자. 착한 만나봐야 하니까 착한
소개팅은 마른 여자.
그러니까
여자.
아.
아니 그때 얘기했잖아.
로봇님은
마르면 착한 거라고. <laughs>
소개팅하기 전에 그 BMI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비만 지수.
비만도 체크. 아. 도대체 <laughs> 왜 그렇게 마른 거에 집착하는 거예요?
인바디 혹시 갖다 봐줄 수 있냐고. <laughs>
마르면 착해서.
아.
아, 그렇다기보다는 하나 찝으라니까. <laughs> 아, 사실 그런 거 잘 안 보고요. 다 마음만 봅니다, 사실.
예. 그렇죠.
네.
말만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네.
저는 있어요. 손톱.
뭐예요? 손톱.
손톱 긴 거 싫어해요.
나 오늘 자르고 나왔어.
기세요. 잡순님 기네.
하루 길지 않습니까? 자르고 오면 또 짧을 수도 있죠.
아, 그래서 두 번째 엄청 제가 만났던 분 중에 약간 아니 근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쳐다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움직일 때 뭐 이렇게 말을 할 때 손을 움직이고 막 이러면 살짝 보이잖아요.
아. 손 내밀어 이렇게. 오른손, 왼손.
이제 아니 <laughs> 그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뭔가 굳이 소개팅이 아니더라도 뭔가 중요한 그런 미팅이나 뭐 회의 이런 걸 할 때 사람 어떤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자리 그런 거나 중요한 자리에서는 저는 약간 그런 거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방 눈을 안 보고 딴 데를 막 관찰하고. <laughs>
저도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닌데 제가 호감을 확 느끼는 게 머릿결.
머릿결?
네.
머릿결은 만져보지 않는 이상 잘 모르잖아.
오, 되게 의외다.
아, 그냥 딱 봐도 머릿결 보이잖아.
의외의 답변이다.
어?
머릿결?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디선가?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 머릿결.
정말 의외네요.
정말.
<laughs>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다 취해 있었어.
아니 근데 우리가 맥돼지님 머릿결 좋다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예전에.
아니야, 나 처음 들었어. 응?
저번 호에서 얘기하지 않았나? <laughs> 머릿결 좋다고? <laughs> 아무튼 저는 머릿결이 확 좋으면은 뭔가 확 이렇게 호감이 느껴지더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외모에서 느껴지는 그 아우라가 있거든요.
음.
그 풍기는 분위기?
근데 그 결 자체가 풍기는 분위기가 되게 심성이 고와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과하지 않고 부담을 주지 않는 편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자, 근데 우리 지금 미아 사연하고 뭔가 이어지고 있나요? <laughs> 전혀 생각도 못하고 있어.
자기 <laughs> 자기 얘기.
미아님은 알아서 하기. <laughs>
네, 미아님은 뭐 운동을 시작하시던지 뭐 알아서 하시는 걸로.
아, 미아님. 근데 다른 부분이 마음에 들었으면은 일단 만나봐서 운동보다 나에게 더 몰입하게 만들면 되잖아요.
네.
어이구.
오.
오.
아니, 약간 맥대신이 <laughs> 자기가
고백도 하게 만들고 <laughs> 운동도 나를 위해 하게 만들고.
아니 무슨 내 이미지가 중요해.
아니 뭐 닥터 스트레인지 아닙니까?
<laughs> 아니 내가 언제 비율은 나는 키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laughs>
아, 이거 당황하면 사람들 다 반말하더라고.
저는 손톱.
<laughs> 손톱.
유재석이 와도 손톱 길면 싫어요.
아.
아까
그러면 정우성은요?
정우성을 유재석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는데.
정우성. 아, 손톱 얘기하는데 그러면 정우성은요는 뭐야?
아, 그래. 네.
<laughs> 정우성 손톱.
제일 좋은가 봐 정우성이.
아, 네.
네, 다음 미아님에
다음 넘어가시죠.
아까
대한 한 줄 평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야죠.
그러니까 아까 미아든 세바스찬이든 내가 적극적으로 사귀고 싶은가에 대한 자기 판단이 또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쵸, 맞아.
그 사람이 운동을 좋아하고 나한테 뭐 이렇게 행동하거나 그런 것도 있지만 물론 판단해야 되지만 내가 상대방을 진짜로 좋아하는 건지 이걸 또 잡코리아에 비유하면 또 뭐가 되는지 아세요? 잡코리아 한 번 더 얘기해도 돼요? <laughs>
하세요.
잡코리아한테 돈 받았어요?
<laughs> 듣고 계시죠, 잡코리아?
<laughs> 광고인데.
아니 면접을 할 때 이 회사가 나를 뽑고 싶은지 안 뽑고 싶은지를 판단을 많이 하지만
아.
그치, 맞아.
나도 여기가 너무 절실하면은 하고 싶으면은 거기 가서 막 그런 거 하잖아요.
네. 네.
구직자들 회계 시스템 같은 거 가서 뭐 보고 전년도 기록 보고 포트폴리오 작성하고 적극적으로 준비해야죠.
네. 네.
적극적 구직자면은 을 바라보는 게 또 중요한 게 아닌가.
그치. 그렇게 자신감이 또 나오면은 좋아요.
이게 음주가무 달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딱 솔루션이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 운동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술이랑 그런 거 되게 멀리 하잖아요. 그래서
맞아.
오.
뭐 내가 그러니까 미아 입장에서 이렇게 떠보는 거야. 내가 좋은 와인바 찾았는데 같이 가실래요? 그러면 그 사람이 둘 중에 하나겠지. 같이 가시죠 하든지 아니면은 오늘 어깨 해야 돼가지고 운동하려면은 술은 좀 그런데 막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
저 아닌 것 같은데?
운동이 정말 좋으면.
와인은 한 잔에 368kcal이기 때문에 오늘 기차 대사량을 넘어가거든요.
<laughs> 그렇지, 뭐 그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지. <laughs>
아니, 그거보다 예를 들어서, 아, 그러면 술은 좀 그렇고, 뭐 같이 뭐, 커피를 한 잔 해요? 이러면 어때요?
아, 만약에 운동남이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면 차라리 다 괜찮지.
응.
근데 뭐 이런 식으로 뭐 와인은 뭐 한 잔에 몇 킬로칼로리 때문에 좀 그렇고 막걸리로
응, 그러니까.
제 오늘 기초 대사량을 넘어갑니다.
하실까요? <laughs> 제가 점심을 많이 먹어서 저녁은 샐러드로 먹어야 되거든요.
함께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거기 샐러드 있나요? 막 그러면은 이제 끝나는 거고. 진짜 뭐 그냥 오늘
아, 그래? 그건 약간 판단하기 좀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그거.
아, 샐러드 있나요라는 것, 샐러드 있나요라고 찾는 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내 기준이야.
그러니까. 그거 일단 가겠다는 거잖아, 일단은 같이.
나한테 마음이 있다는 느낌이라서.
아니지. 너랑 가겠다가 아니라 거기 샐러드가 있으면 가겠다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 일단 같이 가겠다는 거잖아.
샐러드 있으면 <laughs> 샐러드 없으면 안 가요.
좀 고민이 되긴 해보니까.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어느 정도 양보를 못 하겠다는 거지.
그것도 근데 마찬가지로 여자분도 그렇게 그 사람을 배려한 것도 아닌데.
아닐까요? 괜히 얘기했네.
와인. <laughs> 음주가무의 달인 아니네.
아, 그래도 나는
<laughs> 이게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떠볼 것 같다는 거야.
음주가무 달인.
근데 음주 가무 달인 입장에서는
네.
떠봤나 보다.
이게 나의 떠보는 기준이 되는,
그런가 보다.
예.
음주가무니까.
판단할 수 있는 기준.
아, 그러니까 이건 제 주변에 헬스 좀 매니아 층들이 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술을 기겁을 하더라고. 그
아, 그거
그쵸, 그쵸.
알코올에 기겁을 해.
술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불쾌하실 수도 있어요. 그분 입장에서는. 아, 내가 운동하는 걸 알고 내가 지금까지 운동하는 거 말했는데
저 정도면 좀 심각하고.
그치. 아니, 그러면 만약에 남자분이 그러면 남자분도 여자분도 떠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저 운동하러 가는데 같이 가겠냐 뭐 이러면서.
운동하고 같이 갈까요? 이러면?
아니, 운동 같이 할까요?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자는 운동이 지금 관심이 없잖아요.
이분 운동 지금 관심 없어요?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운동이
<laughs>
그 정보는 없는데
미아님 말랐나요?
네. <laughs> 미아님 말랐잖아 영화에서.
<laughs>
네.
착하고 마르네요.
네.
로봇님 뭐 하고 있었어요?
아니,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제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조금 서로 희생할 필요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네.
음.
방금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물어봤을 때 운동하러 가자 갔을 때 언제 운동하러 같이 가고 만약에 뭐 술 먹자 했을 때 같이 술도 좀 많이 안 먹더라도 먹어줄 수 있어야지 좀 그게 지속이 되지 않나.
음.
아니면은 사실 무리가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게 이제 한 발씩 물러나 주냐
네, 네, 그게
음.
아니냐의 차이죠.
물러나줘야 된다고 하는 게 이제 저의 개인적 의견.
음. 한 줄 평 하신 거예요?
한 줄 평? 그렇게 하면 되겠네. 물러나라.
네, 물러나라. 제 짧게 <laughs>
물러나라. 물러나라.
아, 지금
<laughs>
서로 한 발씩 물러나자.
서로,
네.
네.
서로,
서로 한 발씩.
제 한 줄 평 아까 그거였어요. 약간 떠봐라. 그러니까 본인의 기준을 떠보고
아, 다시 하시죠, 정식으로.
다시.
정식으로 아까 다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운동에서 이게 약간 그 로봇님이랑 비슷한데 <laughs> 운동에서 이 사람이 한 발 양보해 줄 수 있는지를 떠봐라.
와인바 갈래요?
예를 들면 제 입장에서는 뭐 와인바라든지 아니면 어쨌든
음.
음,
운동을 양보할 의지가 보이는가 이런 테스트.
아, 여기서는 또 의견이 통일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남자가 너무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너무 운동만을 막 이렇게 강조하는 게 아니라면은 괜찮지만 또 이 정보만 봤을 때는 운동만 되게 강조했잖아요.
네. 네. 네.
자신의. 그러니까 미아 씨가 남자한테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는데 집에 가서 운동이나 해라 라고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아, 아재님은 네.
저는 아까 근데 오히려 저는 잡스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미아님이 이분을 진짜 마음에 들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그 앞에 얘기도 다 뭐 대기업 연봉 뭐 다른 부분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게 그런 약간 스펙류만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음, 음,
네.
음,
일단 자기의 마음이 진짜 마음에 들었는지 다른 부분이 그걸 먼저 한번 생각해보고 진짜 마음에 들었으면은 뭐 다른 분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한번 떠보거나 뭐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일단 운동 말고 이제 외적인 거에도 한번 포커싱을 해봐라 그런 얘기네요. 네, 오늘 두 사연을 잘 들어봤고 하고 싶은 말 진짜 다들 아주 공격적으로 잘 하시는데 이쯤에서 마무리를 <laughs> 이거 연애 특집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싸워야 돼. 텐션을 더 올려야 된다고. <laughs>
<laughs> 역시 연애는 모두에게 최고의 관심사인 것 같고 청취자 여러분들도 저희 삼쓸신잡의 이 사연들 듣고 좀 설레이고 달콤한 소개팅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따뜻한 연말이 되시길 바라면서 12월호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 삼쓸신잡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 달면 애인 생긴다.
아, 맥돼지님이 가장 먼저 달 것 같아요.
<laughs> 댓글 달면 애인 생긴다. 예. 네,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끝으로 부끄럽지만 제가 라라랜드 되게 빠여가지고 라라랜드 BGM을 연주를 해봤습니다. 제가 연주한 BGM 들으면서 다음 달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인사드릴래요.
네, 인사하세요.
다음 호에 봬요.
네, 로봇님 인사하세요.
오늘 너무 감정이입한 것 같아서 다음에는 감정 없는 로봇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네, 아재님.
네, 오늘 외로운 연애 얘기를 뭔가 외로운 소개팅 얘기했는데 그래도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30대 쓸데없고 신박한 프리미엄 잡소리쇼 삼쓸신잡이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1 2 1 2. 사람을 찾습니다. 꼰대에게 당할 만큼 당했지만 털어놓을 곳이 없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 꼰대 새끼 앞에서는 비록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시원하게 쌍욕을 하고 싶거나 그 사람을 비난의 대상으로 만들고 싶은 사연을 찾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쓸신잡의 맥돼지입니다. 네, 저희 삼쓸신잡에서는 30대 직장인들이 흔히 겪는 직장 생활 내의 꼰대들에 대한 잡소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아, 이거 완전 나다. 꼰대 새끼 얘기는 밤새도록 할 수 있다. 그 새끼를 삼쓸신잡 멤버들이 신랄하게 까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주저하지 말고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을 통해서 인스턴트 커피만 마시는 꼰대들은 엄두도 못 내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많은 응모 바랍니다. 맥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